지지대다라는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십자가는 나를 든든히 세워주는, 우리를 붙들어주는 지지대가 됩니다. 이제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가요. 이제 오늘 오셨잖아요. 이제 이틀만 더 오시면 됩니다. 피곤하지만 끝까지 승리해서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가 우리 각자에게 여러 가지 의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고난주간 되니까 의례 시작하는 연례 행사다 이렇게 또 와닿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흐려져가는 나의 신앙을 다시 한번 더 선명하게 세우고 하나님 향한 간절함을 회복해보자 그런 마음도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자고 하니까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요, 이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까지 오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단 알람이 울리면 고민하잖아요. 아, 꺼야 되는데 잘 들리지도 않고 어쨌든 알람을 끄고 갈까 말까 피곤한데 그래서 옷을 입고 여기까지 옵니다. 잘 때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부담감이 들죠. 잠을 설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시작한 하루가 종일 피곤하잖아요. 그거 다 생각하고 그런 부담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갈까 말까 갈등되기도 하고 쉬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원래 새로운 다짐은요, 언제나 시작할 때와 다르게 중간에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삶도 그렇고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언제나 뜨거운 열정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지칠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참 하나님의 도우심도 멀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신다 그러시는데 동행하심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부재하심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서는 부재, 안 계신 것 같다. 내 삶에서 너무 먼 것 같다. 근데 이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게 우리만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을 보고 있던 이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의 부재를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함께 웃으며 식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곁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여인들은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을 자주 만들어 드리기도 했을 겁니다. 힘들고 답답할 때 아무 말 없이 내 얘기를 들어주시던 그 예수님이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믿어지지 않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위에 달려있는 저 사람을 예수님이 맞습니다. 늘 곁에 계실 거라 생각했던 그분의 부재를 이제 준비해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머니, 이 친구가 이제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을 눈짓으로 가리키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의 어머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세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가상칠언 중에 세 번째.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요한을 향해서 이제 요한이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 어머니다. 요한을 보고 마리아가 이제 너의 어머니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관심은요, 여전히 남겨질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떠나시고 나서 남겨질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관심을 가집니다. 나의 부재가 느껴지지 않도록 서로 병복이 서도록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남겨진 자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항상 눈앞을 봅니다. 지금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것 같고, 지금 눈앞에 문제가 풀리면 하나님이 잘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눈앞 저 너머에 있는 것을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하나님이 지금은 침묵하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걱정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향한 관심을 끊으신 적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이걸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이 구약의 광야 사건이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을 보냅니다. 그때 만나로 먹여주시죠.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해 주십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가지고 인도해 주십니다. 늘 관심 가지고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요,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께 불평을 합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을 보면서 죄를 범합니다. 사람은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만나는 당연한 거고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그냥 익숙해진 평범한 일상입니다. 처음에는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예배가 익숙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빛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익숙함이라는 빛바랜 모습으로 가려버립니다. 점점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늘 곁에 계신 하나님이고 늘 나를 지켜봐 주신 하나님인데 그 인도하심이 익숙해지니까 점점 원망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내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은 뭐 하시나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되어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이제 쓰나미나 크고 작은 재앙들 있잖아요. 그거 발생하면 안 믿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하는 이야기가 그거죠. 하나님이 있으면 이런 일이 왜 생기나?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방치하나? 이렇게 질문합니다. 365일 중에 364일 동안 쓰나미가 없었는데 그때는 하나님 지켜주셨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 평안이 익숙해져서 그렇습니다. 익숙함에 속아서 지켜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요, 나 혼자 견고하게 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란 지지대가 우리를 붙들어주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부재하실 때 부재하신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는 것, 예수님은 이제 곧 죽음이라는 그 앞두고 그들과의 부재, 떠나 있는 상황을 앞두고 그때도 남겨져 있을 사람들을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그들을 위해서 마음을 쏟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마음을 쏟고 계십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힘들고 어려워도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그 하나님 붙잡고 든든하게 서는 겁니다. 십자가에서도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그 지지대를 만들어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요, 서로 돌아보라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요한이 아들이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요, 요한에게 마리아가 어머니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남겨진 이들이 서로를 돌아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요, 제일 처음 이루어진 역사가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서로 간에 성령으로 하나 되어 교회 공동체를 만듭니다. 이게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서로 간에 돌아보는 공동체, 서로 간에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공동체, 믿을 수 있는 모임이 되게 하는 것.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유언이죠. 사람에게요, 제일 힘든 건 언제나 사람입니다. 교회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시험 잘 안 듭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듭니다. 직장에서도 일이 힘든 게 아니라 관계가 힘듭니다. 그런데요, 참 아이러니한 거는 늘 제일 힘이 되는 것도 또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걸 아신 거죠. 3년간 함께했던 이들이 서로 붙들어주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에게 지지대와 같은 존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곁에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마음속에 계시긴 하지만 이제 보이는 예수님은 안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때 옆에 있는 사람 보기를 원하신 겁니다. 서로가 돌아보기를 원하시는 거죠. 지금 내 옆에 계신 분들 있잖아요. 항상 내 옆에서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 우리 서로에게 큰 지지대의 역할을 해줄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인도해주고 함께 끌어줄 사람들입니다.
지금은요, 어떤 역할로든지 각자 우리 곁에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잔소리와 교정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칭찬과 격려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의 신앙을 붙들어주고 견고하게 해준다는 사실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지지대가 되어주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사람이 되어주어야 한다라고 유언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결코 혼자 성장하고 혼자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사라라는 든든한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힘이 되어주는 동역자였습니다. 이삭에게도 리브가가 그런 존재였습니다. 모세에게는 아론과 미리암, 여호수아가 그런 존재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같이 설 수 있도록 옆에 돕는 사람들 붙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단은요, 불통이라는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서로 의지해야 하는 사람끼리 소통을 막아버립니다. 그러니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들리는 사람은 그게 짜증으로 들려집니다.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속마음이었습니다. 근데 들리는 사람은 비꼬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를 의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사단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그전에는 분명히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범죄하고 나니까 소통이 단절돼 버립니다. 사랑하던 하와도 하나님이 준 여자일 뿐입니다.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사단은 항상 불통을 만듭니다. 이 사단의 전략을 깨는 방법은요, 서로 신뢰하며 손잡는 겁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 붙여주신 사람이다. 이거 신뢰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 십자가로 세워준 지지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마리아를 부탁하고 마리아에게 요한을 부탁하셨던 것처럼 이 사람에게 나를 부탁하셨고 나에게 이 사람을 부탁하셨다. 서로의 신앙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이다. 목사님, 저는 그 사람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 사람의 모습을 보면 제 신앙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제 신앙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그 사람을 믿지 말고 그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신 하나님의 안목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견고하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세워주는 지지대가 되는 이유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도 그 눈빛, 그 마음은 우리를 향해 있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혼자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마음을 쏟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이 그 시간일 거고요. 예배하는 시간이 그 시간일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서로를 돌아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서로를 돌아보아서 우리가 함께 서는 겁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개인적인 1대1 관계이지만 신앙생활은 옆에 있는 사람과 손잡고 가는 겁니다.
고추를 하나 키워도요, 어떤 작물들을 하나 키워도 비바람을 이겨내기 위해서 든든한 지지대를 세워 주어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십자가가 그 지지대가 될 겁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 십자가에서 서로를 손잡게 만들어주신 지체들, 그 지체들, 그 하나님 바라보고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림 없이 믿음을 결실하는 신앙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지막 유언처럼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향한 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혼자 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향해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익숙함에 가려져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붙여주신 공동체, 그 공동체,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공동체라는 것들 기억하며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기를 쉬지 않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